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팔십 호 제십오 면 기사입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정신장애인 및 정신질환자를 위한 이천이십오 년 치유농업 프로그램 마음치유, 행복나날 운영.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은 하남시청 식품위생농업과에서 지원하는 이천이십오 년 치유농업 유관기관 연계 활성화 사업 수행기관으로 선정되어 하남시에 거주하고 있는 정신장애인 및 정신질환자 열다섯 명을 대상으로 신체적 슬래시 심리적 슬래시 정서적 치유를 위한 다양한 농장체험 및 텃밭활동 프로그램을 총 십 회기에 걸쳐 운영한다. 본 사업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전 오리엔테이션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작물 수확 체험 등을 끝으로 두 개월간 진행될 예정이다. 하남시청 식품위생농업과에서 지원하는 이천이십오 년 치유농업 유관기관 연계 활성화 사업은 치매노인, 치매위험군 등 우울증 환자, 장애인, 정신질환자 등 취약계층의 삶의 질 향상과 정서적 안정 슬래시 신체적 건강 회복을 지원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 사업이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은 이천이십이 년 물결표 사인 이천이십삼 년에 치유농업 유관기관 연계 활성화 사업 수행기관으로 선정되어 하남시청의 지원을 받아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본격적으로 운영하기 시작하였다. 이후 이천이십오 년에도 선정되어 지역사회 내 정신장애인 및 정신질환자 등을 대상으로 다양한 치유농업 프로그램 운영 계획을 추진하게 되었다. 특히 이번 사업은 아산사회복지재단 정신장애인 및 사회적 고립계층 지원사업과의 연계를 통해 보다 체계적이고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확대 운영될 예정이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은 아산사회복지재단의 지원 하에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정신장애인 및 정신질환자 대상으로 평생교육, 문화여가, 직업재활 등 다양한 사람 중심 복지 서비스를 활발하게 제공하고 있으며 실천 경험을 바탕으로 정신장애인 사회 통합 방안을 제시하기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민복기 관장은 이천이십오 년 치유농업 프로그램은 정신장애인과 정신질환자를 대상으로 처음 시행되는 사업으로 이들의 정서적 안정과 신체적 회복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 내 정신건강 취약계층을 위한 다양한 치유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개발하여 모두가 함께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 가겠다 라고 밝혔다. 자세한 내용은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해냄리해브 점 오어 점 케이알 및 담당부서 지역사회개발팀 슬래시 지역번호 공삼일 칠육공 구구삼팔 물결표 사인 구천구백사십이를 통해 문의 슬래시 확인할 수 있다. 돌고 도네이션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의 장애인에게 희망을 전하는 쌀 정기 후원. 지난 오월 십육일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은 사회적 협동조합 돌고도네이션 달고에서 장애인에게 희망을 전하는 쌀 정기 후원으로 신동진 쌀 이십 킬로그램 십오 포를 후원받았다고 전했다. 돌고도네이션은 백쉰 개의 비영리 단체와 함께 올바른 기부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하여 이천이십 년에 설립된 기부 플랫폼으로 기부자들의 마음이 백 퍼센트 전달될 수 있도록 수수료 없이 모금액 전액을 지원하고 있다. 다문화가족 생필품 지원, 육 점 이오 참전유공자 계절용품 지원, 저소득 어르신 대체식 정기 후원 등 다양한 테마의 모금함을 운영 중에 있으며 장애인에게 희망을 전하는 쌀은 장애인 거주시설 및 복지관의 쌀 정기 지원을 통하여 저소득 장애인들에게 따뜻한 한 끼를 제공하자는 취지에서 모금활동을 지속하고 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매월 신동진 쌀 이십 킬로그램, 십오 물결표 사인 십칠 포 정기 후원을 받고 있으며 후원받은 쌀은 복지관에서 운영 중인 식당 배식에 사용되고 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은 매일 지역 내 장애인 및 저소득계층 삼백 명이 저렴한 가격에 점심 식사를 이용 중이며 최근 물가 상승으로 인하여 식권 가격을 인상을 한 바가 있었으나 쌀 정기 후원을 통하여 삼월 이십팔일 개관기념일, 사월 십팔일 장애인의 날 기념으로 무료급식 지원이 가능하였다고 밝혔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민복기 관장은 투명한 기부문화 정착을 위하여 수수료 없이 기부자들의 마음을 오롯이 전달하는 돌고 도네이션의 노력에 감사드린다. 기부자들의 선한 영향력이 장애인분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따뜻한 마음을 잘 전달하겠다고 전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은 소통과 섬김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이라는 미션 하에 장애인복지의 전문성과 더불어 지역사회의 참여를 높여 효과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자세한 내용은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홈페이지 및 대표전화, 지역번호 공삼일 칠구사 이이육육를 통해 문의할 수 있다. 하남시 장기요양기관 지정갱신제 설명회 개최. 하남시 시장 이현재는 오월 이십칠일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이 층 강당에서 관내 장기요양기관 대표자 및 종사자 육십여 명을 대상으로 지정갱신제 설명회를 열었다. 이번 설명회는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삼십이 조의 사 및 부칙에 따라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이전에 지정된 장기요양기관의 유효기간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자로 일괄 만료됨에 따라 처음으로 실시되는 지정갱신 심사에 대비해 마련됐다. 갱신 대상 기관은 올해 총 마흔아홉 개소로 현장의 이해를 돕기 위해 지정갱신 절차와 심사 기준 등을 상세히 안내했다. 교육은 하남시 노인장애인복지과에서 추진하며 갱신 통지 및 신청 접수 서류 심사와 현장 확인 지정심사위원회 심사 갱신 여부 결정 및 통보까지의 절차와 함께 주요 평가 항목인 시설 인력 기준, 급여 제공 이력, 운영계획 및 실적 등에 대한 설명이 이루어졌다. 이어진 질의응답 시간에는 참석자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제도 시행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다. 현재 하남시에는 총 백이십삼 개의 장기요양기관이 운영 중이며 이 가운데 마흔아홉 개소가 올해 지정갱신 대상이다. 내년에는 열세 개소, 이천이십칠 년에는 열여섯 개소가 순차적으로 갱신 심사를 받게 된다. 시는 공정한 심사를 통해 장기요양 서비스의 질을 높이고 우수 기관을 적극 발굴 육성한다는 방침이다. 시 관계자는 새롭게 도입되는 지정갱신제를 앞두고 현장의 혼란을 줄이기 위해 설명회를 마련했다며 기관 관계자들의 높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가 인상 깊었고 앞으로도 질 높은 서비스 제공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다. 화성특례시, 화성특례시 무장애마을 만들기 경사로 설치 지원사업 현판식 개최. 화성특례시 시장 정명근 가 이십일 동탄치동천상가 일대와 경성집 향남점에서 경사로 설치 지원사업 현판식을 개최했다. 이번 사업은 화성특례시 무장애마을 만들기 사업의 일환으로 소규모 상점 출입구 등의 장애인 등 교통약자를 위한 경사로를 설치해 이동 편의를 높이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살아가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사업이다. 이번 사업은 화성시 아르딘복지관과 화성시 동탄아르딘복지관에서 위탁 운영하며 연말까지 관내 소규모 점포 등 이백 개소의 경사로를 설치하고 그림으로 의사소통을 돕는 도구인 보완대체 의사소통 에이에이씨 메뉴판도 보급할 계획이다.
지원 대상은 편의시설 설치 대상 시설 중 장애인 등 편의법 개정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이전에 건립됐거나 바닥 면적이 오십 미만인 소규모 시설 등 경사로 설치가 의무화되지 않은 곳이다. 이날 현판식에서는 박정은 화성특례시 장애인복지과장, 화성시 아르딤복지관장, 화성시 동탄아르딤복지관장, 장애인단체장 및 장애인시설장, 상인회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경사로 설치 시연과 아르딤 가게 현판 제막이 진행됐다. 아르딤 가게는 아름다운 디딤돌 가게의 줄임말로 경사로 설치와 보완대체 의사소통 메뉴판 비치를 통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아름다운 디딤돌이 되어주는 가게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 박정은 장애인복지과장은 이번 사업은 일상 속 작은 변화가 모두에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누구나 차별 없이 안전하게 이동하고 생활할 수 있는 무장애 도시 구현을 위해 더욱 세심하고 지속적인 노력을 이어가겠다고 말했다. 이천이십오 년 장애인 축구리그 화성특례시에서 개막. 지난해 우승팀 화성시각축구단 두 연패 도전. 화성특례시 시장 정명근 가 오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진행되는 이천이십오 장애인 축구리그가 화성에서 개막하며 약 다섯 개월간의 대장정에 돌입했다고 밝혔다. 이번 리그는 화성특례시를 포함해 서울 송파구, 울산 중구, 충남 천안, 전남 목포 등 전국 다섯 개 지역에서 분산 개최된다. 장애인 축구리그는 이천이십삼 년 처음 시작되어 올해로 삼 회째를 맞는 전국 규모의 대회로 전문 부문, 시각 뇌성마비, 과 생활체육 부문, 지적장애로 나뉘어 운영된다. 올해는 총 일곱 개 팀, 약 이백사십여 명의 선수가 참가해 열띤 경쟁을 펼칠 예정이다. 또한 국가대표 선수와 신인 선수들이 한 팀으로 출전해 경기력 향상과 선수 발굴의 기회로도 주목받고 있다. 특히 지난해 우승을 차지한 화성시각축구단은 이천이십삼 년 전국 최초로 창단된 시각장애인 축구 실업팀으로 모든 출전 대회에서 우승을 거머쥐며 주목받아왔다. 올해 리그에서도 강력한 팀워크와 조직력을 바탕으로 두 연패에 도전한다. 개회식에 참석한 정명근 화성특례시장은 화성특례시는 모든 시민이 장애와 차별 없이 스포츠를 통해 꿈을 키울 수 있는 스포츠 특례시로 도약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며 이번 리그가 선수들에게 땀의 가치를 빛내는 뜻깊은 무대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 한편 이번 대회는 대한장애인 축구협회가 주최 주관하며 국내 장애인 축구 선수들의 경쟁과 성장을 이끄는 중요한 장으로 평가받고 있다. 화성특례시 김영하 작가 초청 인문학 특강 개최. 화성특례시 시장 정명근 가 오는 유월 십사일 오전 열 시 화성시 평생학습관에서 김영하 작가를 초청해 인문학 특강을 개최한다. 이번 인문학 특강은 특례 시민이 미래 사회를 선도할 수 있도록 창의적 인문 소양을 키우고 더 많은 시민이 평생학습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마련됐다. 강연자인 김영하 작가는 검은 꽃, 살인자의 기억법, 오직 두 사람 등을 집필했으며 이번 특강에서는 인공지능 시대의 창의성을 주제로 강연할 예정이다. 참가 신청은 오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부터 화성시 통합예약 시스템에서 진행되며 십사 세 이상 화성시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 선착순 백여든 명을 모집하며 참가비는 무료다. 신동호 평생교육과장은 이번 특강이 특례 시민들의 인문학적 지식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내 차 산업혁명 시대와 조화를 이루는 인문학의 새로운 가치를 널리 알리고 확산시킬 수 있도록 평생교육 운영에 더욱 힘쓰겠다고 말했다.
자세한 사항은 화성시 통합예약 시스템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야이액 점 시티 점 고 점 케이알 슬래시 인덱스 점 토에서 확인하거나 평생교육과 평생학습운영팀 지역번호 공삼일 오일팔구 삼삼이공으로 문의하면 된다.